<laughs> 앉는 거 맞아?
아기, 아기, 아기 고릴라.
에이, 힘들지.
알았어, 알았어.
동영상.
근데 이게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단추야? 꼬여야 돼? 똑딱이 아니야?
똑딱이야. 줘봐, 내가 해줄게.
응, 거꾸로 했구나 내가.
뜨거운 건가?
얘 좀 봐. 얘 먹는 거 아나 봐.
응. 배고파서 그래.
어, 생각하던 그게 아니야?
어때?
호해봐, 호해봐.
응, 응,
뭐 얘, 얘 잘 먹는다?
맛있어?
엄마 얘 좋아한다?
응.
안 먹는 애는 아니다, 그지?
응. 이 정도면 엄청 잘 먹는데?
응, 응. 그 좋아, 좋아.
이 분유는 계속 들어오는데 이거 감질맛 나, 그치?
어, 응, 응, 응. 빨리 빨리 줘, 빨리 빨리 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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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
아이고, 또 먹고 웃기도 하고 아주.
응, 응, 응. 음, 잘 먹네.
어, 오히려 잘 먹는데 우유보다?
응, 응, 빨리 줘, 빨리 줘. 오, 오,
어, 음, 먹을 줄 아네.
응, 응,
음,
왜 뻑큐로 하고 있지?
응, 응.
너 저 앉아서 먹어.
맛있어? 오구 잘 먹어.
회장님이세요?
태이 오늘은 호박 먹어요, 호박.
네, 제가 오늘 호박 이유식. 노란색이에요? 호박 이유식.
태는 태어나서 호박 처음 먹어봐요, 그쵸? 어때? 어, 좀 맛있어. 이거 좀 맛있어하는 것 같다.
어, 이건 좀 맛이 나거든. 애호박. 자, 맛있죠? 우리 애기.
<laughs> 귀여워. 맛있나봐, 어떡해.
응. 또 줘, 또 줘. 자,
애기도 맛을 아는구만.
너는.
어때? 맞나? 어구구. 아구구. 어머머머머머머. 어머머머머. 왜 잡으려고 그래? 싫다 이거야? 응? <laughs> 막는 거야? <laughs> 막는 거야? 이무손? 음, 이제 별로야? 다 먹었어?
여기 이렇게 이 정도? 이렇게 떠 있어도 돼. 여기 봐봐.
저?
응. 잠깐 다시 실험을 해보자. 안 해? 아직 할 줄 모르는데? 아, 이걸 구경한다더라. 맞아. 밑에를. 대신 이거를 깔아주래.
안 뛰어?
어, 안 쪄.
모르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귀여워.
태이야, 어떻게 하는지 몰라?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. 아, 진짜 웃기네.
아니, 발이 빨 저기 좀 데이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일주일 차의 실력을 보여줘.
그래, 일주일 차 실력을 보여줘. 촬영하고 있으면 안 해. 그지 그지. 백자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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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자크. 잘한다 잘한다. 오유 오유 탈출 탈출.
어. <laughs>
오오오오오오. 그치 그치. 그렇게 하는 거야. 맞아. 어, 그치. 그렇게 하는 거야.
잘한다.
어, 그치 그치.
어이구 잘해.
잘하는 거야. 그렇게 하는 거야. 맞아.
얘 바닥 쳐다봐?
어, 그치. 어, 어. 오, 그치 그치.
<laughs>
어, 그치 그치.
오, 이거 잘해, 여기 잘해.
오, 오.
재밌어.
많이 쳐다보고 있어?
이거 이거를 보는 거. 이거 구경해 이거를.
아이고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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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화려해 화려해. 오, 화려한 갈대가. 오, 오, 이야, 잘한다.
<laughs>
오, 다다다다다.
오.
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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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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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오다다다다다다. 호다다다 호다다다 호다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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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다다.
오, 이거, 이거.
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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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 호다다 호다다 호다. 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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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 개꿀잼. 오예 오예. 오, 한 바퀴도 돌고 막. 오, 미쳤어 미쳤어요. 태이가 미쳤어요. 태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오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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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
<laughs>
오, 오, 오. 미쳤어 완전.
잘한대. 음.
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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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오예. 먹어봐.
먹는 건지 모르겠죠.
아, 먹는 거야. 응. 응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응.
손가락을 먹으면 어떡해.
응, 응.
실수가 있다면 그거는
아, 눈을 왜 이렇게 무섭게 뜨지?
<laughs> 왜 물어보고 있어?
왜 엄마를 노려보지? 응.
참가자가 다들 정신 못 차렸어요.
응. 먹는 거, 어. 아니, 왜 눈, 노려봐? 맛있는 걸 줘도 난리네. 어?
퍼포먼스가 한 번
꼭 잡았자, 꼭 잡았자.
응.
승리팀을
왜 안 먹어, 태희야? 티비만 보고 이 자식이?